먼 옛날 크게 성공을 한 남자에게 4명의 아내가 있었다. 그 중에서 가장 사랑한 사람은 뛰어난 미모와 몸매를 지닌 첫째 아내였다. 그는 첫째 부인을 너무나 사랑한 나머지 아내가 하고 싶다는 것은 모두 들어주며 집안일도 하지 않게끔 비위를 맞추며 자나깨나 늘 자신의 곁에 두고 한시도 떨어지지 않으며 같이 지내며 살았다. 둘째 부인은 아주 힘겹게 얻은 아내였다. 다른 남자들과 피투성이가 되도록 싸우면서 쟁취한 아내인 만큼 사랑 또한 극진했다. 그에게 있어서 둘째 부인은 큰 궁궐과 같아 어딜 가도 둘째 부인만 있으면 마음이 든든했다. 셋째 부인은 그와 마음이 특히 잘 맞아 함께 다니면 행복하고 즐거워했다. 하지만 함께 있으면 금방 싫증을 느끼고 떨어져 있으면 그리워지는 그런 사이였다. 그러나 넷째 부인에게는 별 관심이 없었다. 그래서 항상 하녀 취급을 받으며 집안의 온갖 어려운 일을 혼자 도맡아 했지만 싫은 내색을 전혀 하지 않고 그저 묵묵히 그의 말에 절대적으로 순종하기만 했다. 그럼에도 사랑받지도 못하고 무시당하고만 있었다. 그러던 어느 날 그가 머나먼 나라로 떠나게 되었다. 그는 가장 사랑하는 첫째 아내와 함께 떠나기로 마음먹었다. 나는 당신 없이는 한시도 살 수가 없소. 나와 같이 먼 나라로 가지 않겠소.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세요. 제가 아무리 당신을 사랑하더라도 결코 집을 떠날 수는 없어요. 그렇게 첫째 부인은 냉정하게 거절했다. 그는 엄청난 충격을 받았다. 그래도 그에게는 아직 3명의 아내가 더 있었다. 나도 됐어. 둘째 부인에게 내가 얼마나 정성을 쏟았는데 분명히 같이 가겠지. 하면서 둘째 부인에게 같이 가자 했다. 하지만 둘째 부인 역시 거절했다. 아니, 첫째 부인도 안 따라가는데 내가 왜 가야 하죠? 믿었던 두 명의 아내에게 거절을 받은 그는 뼛속까지 배신을 당한 느낌이었다. 그는 셋째 부인에게 함께 가자고 하소연했다. 그의 말을 들은 셋째 부인은 집 앞까지는 배웅해줄 수는 있지만 같이 갈 수는 없어요. 아내들에게 많은 상처를 받은 그는 망연자실했다. 마지막으로 넷째 부인에게 같이 가자고 호소했다. 그러자 넷째 부인은 거침없이 말했다. 아무리 괴롭고 힘들어 죽게 된다고 하더라도 당신이 가는 곳이면 어디든 따라갈게요. 결국 그는 평소에 사랑하던 세 명의 아내와 같이 하지 못하고 무심하게 대했던 넷째 아내만을 데리고 머나먼 나라로 떠났다. 이 이야기에서 나오는 머나먼 나라는 저승길을 말합니다. 그리고 아내들은 인생을 살면서 버릴 수 없는 네 가지를 비유했습니다. 첫째 아내는 육체를 뜻합니다. 육체가 곧 나라고 생각하며 함께 살아가지만 자신이 죽게 되면 육체를 데리고 갈 수 없습니다. 피투성이가 되도록 사람들과 싸우면서 얻은 둘째 아내는 재물을 의미합니다. 든든하기가 궁궐과 같았던 재물도 나와 함께 가지 못합니다.
셋째 아내는 가족들, 친구들입니다. 평소에 어울려 다니며 즐겁게 지내던 사람들입니다. 마음이 잘 맞아 늘 같이 어울려 다니던 이들은 문 밖까지는 따라와 주지만 끝까지 함께 가줄 수는 없습니다. 그리고 시간이 지나면 조금씩 나를 잊어버리고 기억도 희미해져 머지않아 잊혀진 사람이 됩니다. 넷째 아내는 마음 바로 업입니다. 살아있는 동안은 별 관심도 보여주지 않고 굳은 일만 도맡아 했지만 죽을 때 어디든 따라겠다고 나서는 것은 내 가슴속의 마음뿐입니다. 어두운 땅 속이든 뜨거운 불구덩이 속이든 마음은 앞장서서 나를 데리고 갈 것입니다. 이 세상에 살면서 이룩한 모든 것들은 머나먼 나라로 떠날 때는 다 내려놓고 아무것도 가져갈 수가 없습니다. 돈 많은 부자도 권세 많은 사람도 죽음 앞에서는 평등합니다. 살아서 이룬 모든 것을 내려놓고 가야 합니다. 어떻게 할 수 없는 자연의 순리입니다. 사는 동안 앞만 보고 살아왔기 때문에 내려놓는 법을 모릅니다. 다른 사람들과 경쟁하며 쟁취한 것들이기 때문에 더욱더 내려놓고 간다는 것이 쉽지는 않습니다. 인간이 산다는 것은 그냥 사는 것이 아니라 사람답게 잘 사는 것이 중요합니다. 살아생전에 자신의 마음이 자주 다니던 길이 어둡고 추한 악행의 자갈길이었으면 늘 다니던 그 자갈길로 나를 데리고 갈 것이고, 선과 덕을 쌓으며 걸으며 밝고 환한 길이었으면 늘 다니던 그 환한 길로 나를 데리고 갈 것입니다. 그래서 살아있는 동안 어떤 마음으로 어떤 업을 쌓고 살았는지가 죽고 난 뒤보다 더 중요합니다. 과연 사람답게 잘 사는 것이 어떤 것일까요? 첫 번째는 각자가 처해 있는 상황이 다르기 때문에 사람마다 사람답게 잘 사는 방법이 다른 것 같습니다. 학생은 학생답게 라는 말처럼 각자가 주어진 위치에 맞게 자신이 해야 할 일을 하며 사는 것이 사람답게 사는 게 아닐까 합니다. 두 번째는 사람은 혼자 살 수 없기에 다른 사람들과 공생관계를 유지하며 살아가야 합니다. 우리보다 먼저 살다간 지혜로운 현인들이 인간관계에 관한 명언을 많이 남겼습니다. 그만큼 중요하다는 뜻이겠지요. 주변을 돌아보고 자신이 소중한 만큼 남을 생각하고 같이 나눌 줄 알아야 합니다. 세 번째는 우리의 인생은 결국 끝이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절대 끝나지 않을 것처럼 믿고 살고 있습니다. 돈과 지위가 안정적이어도 부족하다 느끼며 조금이라도 더 가지려고 애를 씁니다. 우리는 다른 사람이 가진 것을 부러워하지만 다른 사람들은 우리가 가진 것을 부러워합니다. 지나친 욕심 때문에 자신을 너무 혹사시키며 아등바등 살면 결국 후회만 남게 됩니다. 오늘의 나보다 조금 더 낫게 만들기 위해 꿈과 목표를 세우고 이를 이루기 위해 노력하는 착한 욕심만 가지는 게 중요합니다. 오늘의 이야기가 앞으로의 인생을 살아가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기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럼 다음 이야기로 또 만나요.